그래서 다 그렇게, 그래서 주 6일 근무한 거였어요, 다. 결국은 덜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본인들이 이제 문제시.
자, 오늘은 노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2022년도에 꼭 알아야 될 노무법이 있나요? 노무법 바뀐 게 있어요, 올해?
올해가 어마어마한 해죠.
아, 어마어마해요?
네.
아, 그래요?
네, 올해가 5인 이상 사업장들은 이제 이 죽음의 2022년이라고 제가
아, 왜요? 나 하나 5인 이상인데.
네. 그래서 노무사 들어가셨잖아요. <laughs> 왜 그러냐면은 이게 지금 막 단계적으로 하고 있었는데, 우선 2018년에 이제 바뀐 연차, 이제 연차가 그때 바뀌어서 처음에는 안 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연차가 안착이 됐어, 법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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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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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서 연차 주는데도 많이 생기고 외식업에서도. 그래서 이제 작년에 이제 하면서 사람들이 아, 이제 연차 주겠다.
어.
그리고 주 5일도 엄청 많이 생겼어요, 음식점들. 주 5일 근무하는데도
주 5일이? 어. 그 대신 월급은 조금 주잖아.
뭐 조금 받고, 근데 대신 뭐 연차도 하고 대신 줄어들 수는 있죠.
어, 어. 그렇지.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안착이 돼서 이제 오케이 했는데
어.
이게 올해부터 공휴일도 그 딱 요즘에 지하철도 보면 사장님 빨간 날도 이제 유급 휴일이에요.
어.
생긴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예. 원래는 근로기준법에 주 휴일이라고 해서 일주일에 하루, 그리고 5월 1일만 유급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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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다 그렇게, 그래서 주 6일 근무한 거였어요, 다 주구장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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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게 올해부터는 이제 5인 이상 사업장은 빨간 날도 쉬는 날로 바뀐 거예요.
어, 응. 어, 뭐 어떻게 하는 얘기야?
그날 쉬어야 돼요. 그러니까 머리가 아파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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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차 해야 되지, 빨간 날 쉬어야 되지. 그러니까 5인이 안 되면은 다 빠져나갈 수 있는데 5인 넘는 데는 그거가 들어가니까, 예전에는 연차는 급여에 녹이고 그랬는데 녹이기도 힘든 거예요, 휴일을.
어, 음, 음, 음,
그래서 휴일을 쉬어야 돼요, 진짜.
음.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아니 우리는 보통 다 주 6일 근무고 거의 하루 일주일에 한 번씩만 안 쉬는 그런 근로계약서 쓰는데 이거 근로계약서 어떻게 써야 돼 그러면?
네. 네. 아니, 주 휴일을 쉬는 걸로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은 그냥 무조건 그 빨간 날은 쉬는 걸로 하고, 그러니까 그날 쉬어도 되고 그 중에 하루 더 쉬어도 돼요.
어, 음, 음. 그럼 근로계약서 그거 폼 줄 수 있어요 우리? 식당 성공에 올릴 수 있어요?
올릴 수 있는데 쓸 수는 없어요.
아, 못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가게마다 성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 그 다 그
그래서 5인 이상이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5인 이하는 없기 때문에 가능해.
그럼 나 아니 근데 그럼 나 어차피 5인 이상인데 5인 이하로 줄이면 어떻게 돼요?
네. 5인 이하로 줄이면 급여 확 줄어들겠죠.
아, 그런 것도 이제 제재가 좀 덜하는 거야?
예, 예.
아, 아, 거긴
그래서 예전 주 52시간 생겼죠.
응.
그리고 공휴일 빨간 날 다 줘야 되죠. 근데 중요한 거는 강남은 주 5일을 했는데도 연차를 하고 젊은 애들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응.
안 뽑힌대요, 사람이. 그렇게 해야지 주지.
아, 이런 거 방송 나가면 곤란해.
강북 좋은 사람은 구할 수가 없어.
곤란해요.
<laughs> 아니, 주 5일에 연차를 주는데 어떻게 사람을 구해. 야, 너무 심각하다 진짜. 그러면 이런 거네. 아니, 5인이냐 4인이냐에서 갈등한다 그러면 무조건 4인을 유지해줘야 된다는 거네.
그쵸, 그쵸.
그게 훨씬 유리하다는 거네.
예, 훨씬 유리하죠. 지금 5인 넘는 식당들은 난리예요, 난리.
아, 어. 아, 올해부터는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네.
네, 근데 아직은 이게 그 연착륙 기간이라 잘 몰라서 스무스하게 넘어가지만
어, 어. 아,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이제 골치 아파진다는 거야.
이제 난리 나겠죠. 골치 아프겠죠.
그러면 내년이나 내후년도 4인으로 웬만하면 유지하는 그런 식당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
네.
그게 뭐 남지도 않는 장사를 하는 거네, 5인 이상이면.
5인 이상이면 뭐 힘들죠, 이제는.
아니, 나는 지금 소상공인 지원도 잘 못 받아요. 소기업으로 인정돼가지고 5인 이상이라고 소기업으로 인정돼가지고 해주는 게 별로 없어, 진짜로.
그러니까 웃기죠.
말이 안 되는 거야.
네, 말이 안 되죠.
그럼 이제 올해 그러면 그런 식으로 바뀌었는데 또 주의할 게 있어요? 노무법? 올해 바뀐 노무법 중에?
그게 제일 크고 5인 이상이면, 아니면은
옛날에는 포괄임금 계약서로 다 계약서 썼지만 지금은 안 되겠네. 5인 이상은.
5인 이상, 그래서 이제 어려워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예.
전문 그러니까 노무사나 당신 같은 세무 노무 한 사람한테 맡겨야 되는 얘기네.
네. 네, 어느 정도 이제 만들어서 쓸 수는 있는데 딱 그렇게 갈리더라고요.
응.
이제 오래되고 식당에서 오래된 이제 분들은 이 말조차 이해 못하니까, 예.
응. 야, <laughs> 못해. 어.
그리고 말씀대로 바꾸고 이러면 줄어드니까 싫어해, 이런 거를.
어, 어.
그러니까 뭐 잘 포괄임금으로 묻혀서 넣는데 젊은 사람들 있는 데는 이제 이건 힘들고 그냥 쉬게 하는 게 정답인 거죠.
음. 어, 어. 음. 아,
그래서 주 5일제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 그런 문제 때문에.
예, 예, 주 5일.
그 근로계약서에 주일 근무 넣으면서 연차 녹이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예.
음. 그러면 뭐, 더, 뭐, 그 얘기 이제 끝난 건가요? 22년도에 주의할 부분 끝난 건가, 이제?
네, 우선은 그거랑 최저임금은 뭐 매년 바뀌는 거니까 최저임금 주의하고.
어, 최저임금. 그리고 한 가지 질문할게요, 이제. 근데 나한테 그런 질문 많이 하는데, 그 매장 카운터에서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알바가 카운터를 보게 돼.
네.
근데 그 카운터 일주일 정도 배워야 돼.
네네.
그거 수습 기간 줘야 되는 거야, 안 줘야 되는 거야? 수습급여 줘도 돼요, 안 줘도 돼요? 내가 알기로는 그 단순 노무는 수습이 없다고 나와 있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카운터는 배워야 되거든요.
네네.
그거 수습 줘요, 안 줘요?
그거는 뭐 경력직이냐 아니냐에 따라 틀리죠.
그러니까 경력이 아니든 기든 여기 일을 전혀 못 배우고 배워야 되는 거야.
어. 아니, 그러니까 수습이라는 거는 정확하게 말하면은 수습 기간을 준다는 거는 이 사람이 1년 정도 일하는 전제 하에서 수습을 주는 거예요.
어, 어, 어. 아, 1년 계약이 돼야 되는 거야, 기본적으로.
예, 원래는 수습 기간이라는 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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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정확하게는 그런 연습생을 뭐라고 부르냐면 시용기간이라고 해요.
그래, 시험기간이라고 하지.
시용기간. 예, 예.
어,
그러니까 시용기간이라고 해서 그 기간은 이제 훈련이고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수습보다는 좀 법적인 제재가 좀 덜한 거죠.
어, 어, 어.
시용기간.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 노무직이면 안 되고 이 사람이 당연히 교육기간 때는 뭐 90%는 줄 수 있어요.
어, 교육기간 동안에는.
네, 정직원이고 그러면은.
아, 알바는?
알바는 안 돼요.
알바 안 돼?
알바도 안 돼요.
무조건 9,160원 줘야 돼?
90% 안 돼요. 네네네. 9,160원만 주면 다행이죠.
플러스 주유소까지 그래.
주휴수당까지 하면 11,000원이죠.
11,000원이지.
예.
어,
그러니까 제가 강조하는 건 앞으로 이게 바뀌잖아요. 이렇게 그 주휴수당부터 어떻게 빨리 정리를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게 알려줘야 되는데 말은 9,160원인데 9,160원에 이런 사람 없어요.
아니, 이게,
요즘에 다 11,000원이지.
그리고 노무 관리를 노무사에게 꼭 맡겨야 하나요? 그냥 하면 안 돼요?
아니 그냥 해도 돼요. 분쟁 없으면.
아, 분쟁이 없으면, 어, 어,
분쟁도 없고 보면 사장님이 잘 하시는 데는 괜찮아요.
음.
<laughs> 분쟁 많은 데는 뭐 다 아실 텐데.
아니, 그러면은 그 4인 이하 노무사는 포괄임금 계약서가 해당돼요?
<laughs> 뭐 써도 되죠.
써도 돼요?
아니 근데 포괄임금도 그렇게 그 4인 이하면은 수당에 대한, 그러니까 그 자꾸 이게 포괄임금 쓰는 이유가 연장수당이나 이제 나중에 수당 문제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음,
4인 이하면은 좀 덜하기 때문에 좀 써도 아무래도 리스크가 적죠.
음. 아, 사실은 내가 해보니까 포괄임금 계약서 약점이 있긴 한데 걸면 문제가 되지 안 걸면 그냥 서로 두 월급 주고받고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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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그 직원들이 근로기준법이고 덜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본인들이 이제 문제시 삼는 거지, 그 문제시 삼지 않으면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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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문제 안 삼으면 상관없는데 문제 삼는 사람들이 꼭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완벽하게 해놔야 된다는 거죠, 지금.
예. 예. 특히 5인 이상이면 요즘에는 웬만하면 노무사 해서 쓰시는 게 나쁘진 않아요.
응.
근데 왜 자꾸 노무사라, 그러니까 이게 다시 회귀되지만 예전에는 세무사 노무사 쓰면 그런 게 있었죠.
아, 진짜
서로 이제 회피하는 거야, 문제를.
음, 그렇지.
아, 지금도 심해요.
어, 어,
그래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
어,
예, 저는 이제 그쪽 일도 어느 정도 아니까 노무사가 하면은 그 조율해서 잘 책임 회피를, 그러니까 서로 안 지려고 하는데 그런 문제를 없애죠, 서로.
음, 음. 자, 그러면 그 뭐 식당 전문으로 이렇게 거래를 하고 계시니까 고용노동부에 그 자주 가는 업주들 있잖아요.
아,
그 저도 한 세네 번 갔거든요. 20년 동안에. 그 사례를 한번 얘기해 주세요. 업주, 사업주들이 조심해야 될 사례.
아, <clears throat> 이거 딱 제일 근로계약서.
음,
근데 요즘에는 이제 다 작성하니까 크게 문제는 없는데, 제가 이제 갔던 거는 약간 극단적인데, 파출도 써야 돼요, 근로계약서를.
음, 음. 예, 맞아요. 나도 매일매일 써.
예, 예, 사인하게 해서 그렇게 해놔야지 문제가 없어요.
사인하게 해, 그냥. 그 파출 근로계약서 같은 거는 폼 하나 주실 수 있죠?
있죠. 이거는 뭐 있어서 그거 쓰셔도 돼요.
네. 네, 그럼 제가 식당성공회 올려놓을게요.
예, 예.
주시면.
네네네.
그러면 근데 파출 계약서 왜 써야 돼요?
근로자니까.
아, 무조건
근로자는 무조건 써야 돼요.
안 쓰게 되면 어떻게 돼?
안 쓰게 되면 500만 원 이하 벌금이죠.
신고하면.
신고하면.
신고에 벌금 나온 거지?
예. 근데 이게 파출은 일용직이고 알바들은 근로계약서를 더 보는 게 이게 근로복지공단 이런 데서 더 약자로 봐요, 이 사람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안 쓰면 무조건 200만 원이에요, 과태료가.
아,
과태료가 200만 원이고 정직원들은 한 번 할 때 막 3, 40 정도?
어.
두 번 뭐 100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경고가 누적되면은. 근데 이 사람들은 바로 그냥 200만 원 때려버려요.
아, 그냥?
예. 근데 이제 작은 데는 정신 없으니까 못 쓰시는 거죠.
어,
아니, 폼은 많아요. 막 드릴 수 있어.
어,
근데 이렇게 누가 관리자가 없으면 일일이 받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이제 근로복지공단, 아니 저기 고용노동부 간 게 파출이 이제 신고해서 가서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죠.
그렇지. 음.
2017년에.
어, 파출이 그걸 신고해가지고, 그러면 무조건 벌금 나오는 거야?
예. 네, 200만 원 나왔어요. 200만 원 나와서 이때 파출이 8만 원 받을 때였거든요. 하루.
아,
8만 원 파출 때문에 200만 원 내시라고 처음에 사장님이 강력하게 합의 없다.
음.
합의 없다고 하셔서 갔는데 200만 원 듣고 파출을 찾았는데 파출이 전화를 안 받아.
어, 아니, 그럼 뭐, 그냥 무조건 벌금 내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예, 그날 노동부 갔는데 이미 그 원래 이렇게 대면을 같이 해야 되는데 불편하다고 그 사람은 아침에 뭐 받고 갔어.
어, 어. 내가 볼 때 상습적인 거 아니야, 그거?
상습범이래요.
상습범?
예, 상습범.
아, 상습범.
상습범이고 어쩔 수 없어.
음.
근데 그 사람은 그걸 쌓이면 나중에 실업급여나 이런 걸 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다니더라고요.
음. 아, 조심해야겠네.
그래서 조심해야 돼. 종로일 때 금방 조심하시오.
종로일 때?
예.
그 성이 뭐예요, 성이?
몰라요. 성까지는.
기억 안 나요?
아, 기억 안 나요.
아줌마였어?
아줌마죠.
아, 몇 살쯤 되는?
나이 좀 있으셨던 것 같은데.
나이 좀 있으신 <laughs> 종로 일대 돌아다니는 파출부 아줌마 조심하세요.
<laughs> 예. 200만 원 하는데 대신 그건 있어요. 무조건 나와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그 사람도 이해는 하는데 신고가 하고 이 사람이 취하지 않는 한 취하를 안 하지.
어.
연락도 안 되니까. 그래서 200만 원 나오는데 대신 그 달 바로 납부를 하면 20% 감면을 해줘요.
음.
160만 원. 그 이후로는 그때 제가 그러면서 그 폼을 만든 거예요.
어, 어,
양식을 이렇게 해서 쓰라고. 근데 큰 데들은 하시는데 작은 데들은 바쁘셔서 못 하시더라고요.
어, 안 한다고? 아니, 그거를 이렇게 써가지고 그 밑에다가 A4 반장에 빽빽하게 써가지고 그냥 사인만 받게 하면 되잖아.
아, 맞아요.
그러면, 사인만 받으면
사인만 받으면 돼요. 어차피 그 파출이기 때문에 그 사람 돈도 줘야 되고 어차피 그 보통 근로내역 확인서라고 해서 그 사람도 인적사항 쓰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양식만 해서 사인만 받게 하면 돼요.
아, 아, 그럼, 네네.
그게 이제 제일 컸고 그 다음에는 다 수당 문제. 주휴수당, 연차수당.
음,
근데 그거는 결국 합의만 보면 합의만 그 돈만 본인들이 받게 해서 계산해서 합당하다고 인정하면은 다 해주더라고요.
합의만 보면, 어, 음.
합의 거의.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니까요. 월급을 그 사람이 너무 안 돼가지고 우리 주방장인데 월급을 내가 그 당시에 십몇 년 당시에 한 400만 원 돈 줬어요. 십몇 년 전, 15년 전에. 근데 이제 난 퇴직금이 없는 조건으로 이제 준 거지. 근데 걔가 가가지고 딱 거니까 퇴직금을 줘야 된다는 거야. 어쨌든 간에.
그렇죠.
그래가지고 결국에 퇴직금 줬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짓 하면 안 돼. 명확하게 해야 돼, 명확하게. 그죠?
그렇죠.
음,
왜냐 그 퇴직금도 이게 2013년 전에는 5인 이하는 안 줘도 됐어요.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 때 사람들이 뭐 급여에 포함해서 줬는데 그게 바뀌면서 이제 15, 16 되면서 한 2, 3년 되면은 법제화되고 모두 알아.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건 파출도 퇴직금을 줘야 돼요.
음, 음,
그래서 한때는 그게 유행된 거야. 매일 오는 파출 아줌마들이 가만히 있다가 1년 반 지나서 퇴직금 엄청 요구하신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사장님도 어이 무슨 파출이 주냐고.
그런 경우 많잖아. 막 파출이 어떻게 보면 1년 왔어. 그 퇴직금 생각도 안 했는데 아줌마가 고용노동부에 걸어버린 거야.
그럼 줘야 돼요.
줘야 돼요?
네.
알바도?
주 15시간 이상 일하신 분들은 다 줘야 돼요. 대상이 돼요.
아, 그럼 예를 들어 이런 거야. 파출이 맨날 나오다가 다른 데 한 보름 갔어.
네. 그 기간만큼만 빠지고 계산되는 거야.
다시 나와. 대박. 한 달 안 왔어.
아니, 예.
중간에. 그 기간만큼 빼고 또?
예.
파출도?
예.
아, 그럼 그 아줌마가 갔다가 다시 오면 안 되겠네?
다시 오면 안 돼요.
아, 그럼 예를 들어서 그 아줌마가 1년 전에 2달 일했는데 8개월 안 하고 다시 왔어.
그건 괜찮아요. 그 정도는.
그 정도의 기준이 뭐야?
그게 이제 판례를 봐야 돼요. 그런 거.
아, 그거 나 그거 들었다. 80% 아니야?
그러니까 판례가 있어가지고 그런 특이한 경우가 뭐가 있냐면은 그 계절성이 있어요.
어, 어,
그 계절이 있어가지고
어. 그 냉면집 같은 경우에.
냉면집 말고 그러니까 거긴 극단적인 건데 농번기에만 일하시는 분이야.
어, 어,
그렇게 5개월 일하고 그만두고 또 그때 5개월 일하고 그만두고 이거가 퇴직금이 인정되냐 안 되냐인데 이분이 이렇게 일했다가 그만두고 규칙성이 있잖아요.
어, 어, 어. 음, 대박이다.
그럼 퇴직금 대상이에요.
조심해야겠네.
예, 그런 게 이제 판례로 있어서 구분하는 거라서 이렇게 제가 막 정확하게 말 못 드리는 게
어, 어. 아니, 그 냉면집도 조심해야 될 게, 뭐, 3월 달부터 한 11월 달까지 일하고서 나 5개월 쉬었어. 다시 또 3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일하고 5개월 쉬었어. 그리고 3년 일한 거야.
이제 규칙성이 있으면 안 되고, 근데 보통은 저희가 봤을 때는 한 2개월 정도 안 나오고 다시 하면은 그 근로가 끊겼다고 하면 보통 봐요.
어, 어. 아, 그래?
예, 2개월 정도
근데 걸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어,
아까처럼 막 재판으로 가서, 근데 말씀대로 재판으로 가고 판례로 가서 복잡해지는 거죠.
음,
그러면 문제가
어. 죽으면 알지. 예, 그런 죽으면 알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 거.
예, 고려를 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무조건 식당은 요즘에 부가세 3%, 직원은 퇴직금 준다고 10%씩 적립을 해 놓으셔야 돼요.
음, 음, 음. 적립할 돈이 어딨나, 요즘에. 아유, 씨. 10%? 10% 같은 소리 하는데, 진짜. 10%가 부족하다, 난 지금. 좀. 수익의 10%가 부족하다.
또 있나요? 사례가? 거기까지?
네, 거기까지예요.
네.
거기 수당 문제, 그러니까 근로계약서인데 요즘에 쓰니까 괜찮은데 이렇게 극단적인 경우가 있다, 파출. 그러니까 말씀드린 거고 대부분은 다 수당이에요. 다 90%는 수당이고 수당은 합의를 거의 보시더라고요, 결국은. 대신 저희가 이제 1차적인 금액까지는 계산을 해드리는데 더 큰 분쟁은 노무사를 찾아가면 노무사는 똑같아요. 수당까지만 하고 나머지 변호사 찾아가라고 해요.
노무사는 내가 볼 때는 그냥 법대로 해.
그쵸. 어쩔 수가 없어요, 거기는.
우리 사업주대로 해주진 않아.
네.
무조건 법대로 하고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유도력에 있게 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다 아니 내가 이대로 하랬잖아요. 이게 맞잖아요. 이런 식이기 때문에 업주 입장을 고려하지 않아요. 내가 보니까.
왜냐면은 그분들은 그 수당을 받고 막 크게 받는 게 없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법대로 가야지.
그게 맞지.
예. 잘못되면 그분들은 또 과태료 맞거든요.
그리고 고용노동부 가잖아요. 거기 감독관이 맨 처음에 이야기 시작할 때는 업주 편을 드는 척한다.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근로자 쪽으로 돈을 주라고 얘기를 하게 돼.
그렇죠.
100% 다 그렇게 얘기해.
예. 어쩔 수 없죠, 그거는.
계속 협박을 해. 이거 검찰로 가면 골치 아픕니다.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하여튼 뭐 미리 미연에 방지해 놓으면 사고가 안 나니까 미리 준비해 주시고.
네.
자, 그러면 신은철 세무사가 우리 저희 식당 성공회 마지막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식당 성공회 신은철 세무사가 줄 수 있는 혜택이 뭐가 있나요?
네. 줄 수 있는 혜택?
네.
아까 그 파출 근로계약서.
아, 좀 더 좋은 거 줘봐요.
<laughs> 5인 이상 사업장 근로계약서 작성해 주는 거.
아, 그거요?
예, 어마어마한 거죠.
식당 성공회 회원한테는?
네.
네. 일단 그러면 이렇게 하죠. 식당 성공 회원이 되면은 노무를 5인 이상 되더라도 노무 비용은 안 받는다.
너무 비용은. 아,
그 대신 10인 이하로.
그쵸.
10인 넘어가면.
10인 넘어가면은 그거는 맡기셔야 돼요. 그 취업 규칙이나 더 복잡해져가지고.
그러니까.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10인 이상은 뭐 돈 받지만 5인에서 10인 이하로 되더라도 4인 이하로 <laughs> 똑같이 받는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근로계약서 같은 거 몇 개 주시면 제가 식당 성공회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네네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자, 신은철 세무사에게 조종료란?
삶의 원동력. <laughs> 하지만 사장님들에게는 말대로 조정료가 원래는 수수료예요.
네.
소득세 수수료인데 조정료잖아요.
네.
사장님하고 조정해드려요. <laughs>
하여튼 뭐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여튼 뭐 되게 이 한 3부, 제가 볼 때는 3부 정도 나눠서 나갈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좋은 얘기 너무 많았고 다음번에도 좀 팁을 좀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언제든 불러주시면은 보면은 월말이나 이렇게 연초 뭐 변동성 많을 때 아니면 소득세 신고 때 이렇게 한 번씩 불러주시면은 뭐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네. 말만 그렇게 해놓고 부르면 뭐 대답 잘 안 해주고 그런 거 아닌가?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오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세무와 노무를 한박에 외식 전문 신우철 세무사입니다. 그 네이버에 식당성공회 카페가 있습니다. 거기 식당성공회 카페에 가시면은 외식업 관련된 세무자료, 노무자료 좋은 글도 많고 외식업자들의 이제 토론하는 토론의 장을 지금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가입도 하시고 좋은 자료도 많이 받아가시고 정보도 교환하시고 그러시면은 앞으로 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식당성공회 카페에서 만나요.